오늘은 보조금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꽤 신속히 진행할 것입니다. 세금에 관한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보조금에 관한 내용을 아주 쉽게 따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세금에 관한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이번 수업이 훨씬 더 미스터리해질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보조금으로 넘어가기 전에 반드시 세금을 이해하세요. 시작해볼까요? 보조금은 사실 마이너스 세금 또는 역방향 세금에 불과합니다. 돈을 가져가는 대신에 정부가 소비자나 생산자에게 돈을 줍니다. 이제 보조금에 대한 몇 가지 경제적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조금을 누가 챙기느냐는 누가 정부로부터 수표를 받느냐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보조금의 법적 귀착은, 즉 누가 수표를 받느냐는 경제적 귀착과 동일하지 않습니다. 이 점은 세금에 대한 논의를 통해 이미 친숙해졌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보조금의 수혜자는 수요와 공급의 상대적 탄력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시 말해서 세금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조금은 납세자가 지불해야 하므로 세수 대신 보조금에 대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보조금은 비효율적인 거래를 유발하는데 그것을 또한 사장 손실이라고도 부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다이어그램에서 다룰 내용이 많으니 사고 능력을 100분 발휘합시다. 우리는 늘 그렇듯이 시장에서 시작합니다. 자유시장 균형입니다. 여기는 가격이 2달러이고 그에 따른 수량입니다. 이제 누가 보조금을 받느냐에 관한 법적 귀착이 경제적 귀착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대신 핵심 요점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보조금은 판매자가 받는 가격과 구매자가 지불하는 가격 사이에 쐐기를 박습니다. 세금과의 유일한 차이점은 보조금으로 판매자가 받는 가격이 구매자가 지불할 가격보다 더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전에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쐐기 분석을 사용합니다. 다만 오른쪽 측면에서 쐐기를 도표에 밀어넣습니다. 자, 이제 이 쐐기의 높이를 생각해봅시다. 1달러라고 가정해봅시다. 쐐기 윗부분이 수요 곡선에 부딪히고 쐐기 아랫부분이 공급 곡선에 닿을 때까지 쐐기를 도표를 향해 밀어넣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맨 위 점 B는 판매자들이 받는 가격을 알려줍니다. 2.40달러라고 칩시다. 맨 아래 점 D는 구매자들이 지불할 가격인 1.40달러를 말해줍니다. 판매자가 받는 가격은 구매자가 지불한 가격보다 1달러 더 많아야 하며 그 1달러는 보조금에서 나옵니다.
핵심 아이디어에 주목하세요. 누가 수표를 받는지는 중요치 않습니다. 공급자가 정부로부터 수표를 받든 구매자가 정부로부터 받든 상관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일이 마무리되면 판매자들은 단위 하나당 2.40달러를 받게 되고 구매자들은 단위 하나당 1.40달러를 지불합니다. 자유시장 가격과 비교하면 보조금을 통해 누가 상대적 이익을 얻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엔 공급자와 수요자 모두 일부 이득을 얻습니다. 공급자는 단위당 2달러를 받았지만 지금은 2.40달러를 받아서 40%의 이득을 얻습니다. 구매자는 2달러를 지불했지만 지금은 1.40달러를 지불하니까 이득의 60%를 얻습니다. 누가 이득을 더 얻을지는 공급과 수요의 상대적 탄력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그 점을 확신할 수 있도록 이 같은 도표를 그려보고 싶을 겁니다. 다만 매우 비탄력적인 공급 곡선으로 그려보시고 그 결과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수요 곡선보다 더 탄력적인 공급 곡선으로 그려보세요. 결과를 확인하고 그 차이를 대조해보세요. 이어갑니다. 세금은 정부의 수입을 창출하고 보조금은 정부의 비용을 창출합니다. 비용은 무엇인가요? 자, 단위당 보조금은 1달러입니다. 쐐기의 높이로 제시됩니다. 보조금을 받는 수량은 얼마나 되나요? 바로 여기 있는 수량입니다. 그래서 총 보조금 비용은 1달러 곱하기 수량입니다. 즉, 보조금 액수에 대해 수량을 곱합니다. 여기 파란 부분으로 표시한 영역입니다. 다룰 내용이 많네요. 그러나 지금은 모든 게 상당히 친숙하게 다가올 겁니다. 보조금의 역할은 무엇인지 유의하세요. 보조금의 또 다른 효과는 놀랍지 않게도 거래량을 증가시킨다는 겁니다. 보조금이 없는 거래량에서 보조금이 포함된 거래량으로 증가합니다. 이제 여기 추가로 거래된 단위와 관련해 수요와 공급 곡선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주목하세요. 수급 곡선이 알려주는 건 그러한 추가 단위에 대해 해당 단위를 공급하는 공급자의 생산 비용이 수요자가 생각하는 그 단위에 대한 가치를 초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가 거래량은 낭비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공급 비용이 수요자가 평가하는 해당 단위의 가치를 초과합니다. 그래서 보조금은 사장 손실을 초래합니다. 세금과는 반대로 거래가 너무 많습니다. 세금은 유익한 거래를 줄이는 반면 보조금은 낭비적인 거래를 증가시킵니다.
좋습니다. 이 다이어그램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다이어그램의 각 부분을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우리는 몇 가지 응용 문제를 제공하면서 이 다이어그램을 보는 몇 가지 방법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도표에 있는 모든 것이 정말 핵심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당신은 조세 부담을 누가 지는지에 관한 직관을 기억하시나요? 탄력성은 회피와 같다는 얘기 말입니다. 따라서 수요 곡선이 탄력적일수록 수요자들은 세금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수요 곡선에 비해 공급 곡선이 탄력적일수록 공급자가 세금을 회피할 수 있는 여지가 커집니다. 여기서 나는 비슷한 직관을 제공하는 동시에 보조금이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한 사고방식도 제공합니다. 즉, 공급이 탄력적이지 않거나 공급 곡선이 비탄력적인 때는 진입이 없습니다. 탄력성이 없으면 진입도 없습니다. 진입이 없을 때 보조금 혜택을 얻습니다. 아무도 보조금을 받으러 올 수 없을 때 당신이 수혜자입니다. 따라서 탄력성이 없을 때 진입이 없으면 당신이 보조금 혜택을 챙깁니다. 한번 봅시다. 세금 분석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꽤나 탄력적인 수요 곡선이 있다고 치고 꽤나 비탄력적인 공급 곡선이 있고 여기에 세금 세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도표로 밀어놓게 되면 공급자가 조세 부담을 더 많이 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생산자 가격이 떨어집니다. 공급자가 세금의 직격탄을 맞습니다. 그들은 달리 빠져나갈 곳이 없습니다. 그들은 이 재화 생산에 쓰이는 자원을 가져다가 다른 재화를 생산하는 경제활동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급은 비교적 고정되어 있습니다. 보유 자원이 이 특정 재화를 생산하는데 가장 유용하기에 공급자는 세금을 회피할 수 없습니다. 같은 이유로 공급업체는 보조금에 의한 이득의 대부분을 챙기게 됩니다. 자, 여기 보조금 세기가 있습니다. 그것을 도표에 밀어넣습니다. 여기 다이어그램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공급자의 가격이 시장 가격에 비해 더 많이 상승합니다. 그와 반대로 구매자의 가격은 조금만 떨어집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무슨 일이냐면 우리에게 이 같은 보조금이 있다는 겁니다. 다만 공급 곡선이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경제 내부의 다른 곳으로부터 많은 자원이 유입되는 것을 찾아볼 수 없어 그 보조금을 붙잡거나 그 보조금을 챙기지 못합니다. 이 경제의 나머지 부분에 있는 자원들은 이런 종류의 재화를 생산하는 데 탁월하지 않기 때문에 이미 이 시장에 존재하는 고정된 자원이 있어야 보조금을 가져갈 겁니다. 생산자 가격이 오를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재화를 생산하기 위해 이 경제의 다른 영역에서 유입되는 자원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는 수요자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요가 비교적 탄력적일 때 세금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수요가 탄력적일 때는 해당 경제의 다른 부분의 수요자가 대체재가 있음에도 이쪽으로 들어와서 보조금을 가져갈 겁니다. 그들은 가격을 높게 형성할 겁니다. 왜냐하면 수요자들이 대체재 소비를 중단하고 대신 이 재화를 소비하기 위해 이 시장에 진입할 테니까요. 해당 경제에 속한 그 밖의 모든 수요자들이 이 재화를 사기 위해 진입하기 때문에 가격이 그다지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반복되는 얘기지만 이걸 가지고 노세요. 수요와 공급 곡선을 그리고 세금 세기를 투입하고 보조금 세기를 투입하는 등 직관적으로 이해될 때까지 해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보조금의 경우 탄력성이 없거나 덜 탄력적이면 진입이 축소된다는 뜻입니다. 진입 축소는 보조금 확보에 더 유리하다는 의미니까 그들이 보조금 혜택을 더 많이 챙기게 됩니다. 응용을 해봅시다. 캘리포니아 센트럴 밸리의 농부들은 막대한 물 보조금을 받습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에이커 피트당 200에서 500달러가 소요되는 물 생산 비용에 대해 보통 에이커 피트당 20에서 30달러만 지불합니다. 그렇다면 이 보조금으로 가장 큰 혜택을 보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캘리포니아의 면화 공급자인가요? 아니면 캘리포니아 면화 구매자인가요? 이런 식으로 생각해봅시다. 캘리포니아 면화 구매자들은 어떤 종류의 대체재를 보유하고 있나요? 수요가 탄력적인가요? 아니면 비탄력적인가요? 캘리포니아 면화 구매자에게 면화 수요는 매우 탄력적일 겁니다. 그렇죠? 그들은 그루지아에서 재배한 면화로 대체할 수 있으며 파키스탄, 인도, 전 세계 여러 곳에서 재배한 면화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사실 면화 가격은 기본적으로 세계 시장에서 정해지므로 캘리포니아 면화 공급업체에 보조금을 지급하더라도 세계 가격은 전혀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일부 구매자가 캘리포니아 면화를 더 많이 사도록 하거나 파키스탄이나 인도에서 면화를 조금 덜 사도록 유도할 뿐입니다. 반면 캘리포니아 면화 공급업체는 공급 곡선이 매우 비탄력적입니다. 애초에 땅도 그리 많지 않은 데다가 그 땅이 상당 수준 농산물 재배용으로 고정되어 있을 테고 아마 면화 재배용으로 꽤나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면화 공급업체는 이 보조금의 혜택 중 상당 부분을 챙기게 될 겁니다. 갭 팬티 값이 내려가지는 않을 겁니다. 대신 보조금은 캘리포니아주 면화 공급업자나 농부들의 주머니로 들어갈 것입니다. 당연히 이 보조금을 받기 위해 광범위하게 로비를 벌이는 쪽은 캘리포니아의 농부들이지 면화 소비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보조금이 낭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보조금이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정치 때문입니다. 즉, 막강한 특수이익단체들의 로비가 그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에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하지만 보조금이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어떤 재화에 대한 수요가 그 재화의 진정한 가치를 과소평가한다고 볼 근거가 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외부 효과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런 종류의 많은 예를 들겠지만, 그렇게 하기 전에 이것이 상당히 직관적일 수 있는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고 싶습니다. 바로 임금 보조금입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에서는 미숙련 노동자나 저숙련 노동자에 대한 임금 보조금을 살펴보면서 그것과 최저임금을 비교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을 테스트해보고 싶다면 연습 문제를 클릭하세요. 또는 이동할 준비가 되었다면 다음 비디오를 클릭하세요.